안녕하세요. 아, 벌써 삼 일이 돌아왔네요. 이렇게 삼 일마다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 살면서 처음인데 좋습니다. 재밌고 안 될 것 같긴 한데 오늘은 뭐 오늘 오늘 뭐, 뭐, 뭐 올리지?
자, 안녕하세요. 오늘 저의 이제 아주 재미난 걸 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그 일상을 한번 찍어서 저, 제가 나름대로 curation을 해서 어, 기록해 놓은 게 많이 있다. 하나 예시를 들어 드리, 드리, 드리자면 봐요. 이 사진 있죠? 뭐가 떠오르십니까? 저는 에이에스는 안중에 없었던 설계가 떠오른 거예요. 왜? 여기다 콘크리트로 박아놨잖아요. 이거 에이에스 어떻게 해요? 이거 빼려면 다 뚫어야 돼, 이거. 예, 그런 느낌으로 일상을 재발견하고 있다. 자, 갑니다. 자, 쭉 내립니다. 쭉 내려요. 자, 이게, 자, 봅시다. 자, 시작! 보니까 예, 간판 천국. 보면 한국이 이렇게 전부 다, 아, 다 간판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김밥 천국에서 나와서, 아, 간판 천국. 자, 다음. 마치 지게차에 하는 말을 이 트럭이 좀 듣는 느낌이 나죠? 어, 귀를 연 거야. 그래서, 아, 뭐라고? 어, 자, 다음. 약간 느낌 나는, 아, 요거 얌체 설명되죠? 자, 다음. 좀 재밌는 거 없나? 상수도 소화전, 상수 올소 소화전. 기가 막히죠? 자, 다음. 요게 이제 제가 좀 명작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제 십일월쯤이잖아요. 그래서 꽃이 다 졌단 말이야. 꿀벌이 다 져버린 꽃 위에서 무엇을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헛된 꿈. 자, 기가 막히죠? 다음. 그리고 요거, 요거. 창문이 다 막혀 있잖아요. 창문은 어떤 용도예요? 밖을 보고 빛을 좀 받아, 받아들이라는 그런 용도인데, 아, 자체적으로 다 반지하로 가버렸다. 음, 다 반지하로 가서 이제 창문의 본질이 없어졌다, 그런 뜻입니다. 아, 이거 최근에 찍은 건데 비둘기가 올라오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더라고. 마치 굉장히 썩난 고슴도치 마냥. 그래서 비둘기가 서운하죠? 예, 서운한 비둘기. 그리고 나무가, 이게 눈꽃 치즈가 여기서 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다음. 아, 그리고 개똥 좀 치워야 되는데 여러분, 이게 헨젤과, 아, 똥레텔도 아니고, 그래서 헨젤과 똥레텔. 자, 다음. 절대 틀리지 않는 한 달 알람시계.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나, 누군가 나에게 돈을 요구하는 건 절대 틀릴 리가 없어요. 제가 제주에 있을 때 엑스트라 한번 했었는데, 아, 정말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조삼달, welcome to 그 삼달리. <laughs> 거기서 예, 이런 뭐, 막 연기 같지도 않은 연기 막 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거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걸 의미했겠습니까? 어떤 걸 의미했겠어요? 오늘 마지막 사진으로 할게요. 이거 어떤 걸 의미했겠어요? 그렇죠. 어, 헨젤과 슈레텔이 여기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오 년 동안 모았는데, 뭐랄까, 도슨트를 해드렸다. 예, 도슨트를 해드렸다. 뭐 이렇게 잘 찍은 사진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칠백 장, 칠백삼십 장 모은 거니까 이게 그냥 찍는 게 아니거든요. 나도 나름대로의 그 고뇌화하고 딱, 딱 봤을 때 그 느낌이 와야 돼. 느낌이 와가지고, 아, 저건 저런 제목이 딱이다 하면 딱 올리는 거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또 뵙도록 하지요.